지난 회에 이어서 천구백칠십일 년에 펼쳐진 평택 새마을 역군 위문잔치 공연 실황 그 이 부 순서를 보실 텐데요. 사실 그 시절의 공연 모습은 지금과 비교하면 수수하기까지 한 무대여서 우리에게도 저런 때가 있었나 싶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패티김과 김세레나, 정훈희, 김정구, 최희준, 이미자 등 당시 대한민국 대표 가수들의 면면이 바로 그 시절 쇼 무대의 경쟁력이었죠. 여기에다 곽규석과 구봉서, 배삼룡, 이기동 등 당시 정상급 코미디언들의 막간 입담은 일 부에 이어서 이 부에서도 여전히 압권입니다. 자, 그때 그 공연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여러분, 그동안 우리 사회는 낭비와 비능률, 이거 아주 못된 제도가 많았어요. 우리 다 함께 번영과 통일을 향해 창조하고 개혁하고 전진합시다. 자, 이번에 그러면 패티김의 서울의 장가 종이 울리네.
떠고 여름이 가고 낙엽은 지고 눈보라쳐도 변함없는 내 사랑아, 내 곁으로 나지 마오. 헤어져 멀리 있다 하여도 내 품에 돌아오라 그대여. 아름다운 서울에서 서울에서 살렵니다.
네, 패티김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패티김은 저 해외 공연을 많이 하시니까 그 해외 그 정세라는 거 말하자면 이제 급작 정치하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어때요, 거기?
글쎄, 외국인 정치인들은요, 어, 싸우고 자기 고집을 부리다가도 일단, 그러니까 어떤 그 큰 문제가 해결됐을 때는 일시에 모두 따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선 좀 그런 점이 아쉬운 것 같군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참 이게 서로 싸우다가도 어느 일 가지고 싸우다가도 나라에 큰일 있으면 다 같이 합심해서 그 일을 따른다.
네. 네. 네.
네, 우리도 아마 이제 에, 그렇게 협동 정신을 발휘해서 다 국민이 각성해서 그럴 때가 오지 않을까 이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빨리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얼씨구나 좋다 절씨구나 좋아 내 강산 절씨구. 오늘은 경상도라 내일은 전라도라. 유람길 오고 가니 몇 천리두냐. 우리 엄마 여자지 날 곱게 길러서 달님도 꽃 본 듯이 날 반겨주는구나. 얼씨구나 좋다 절씨구나 좋다. 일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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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이야. 아.
자, 그러면 우리 농어촌의 풍년을 구가하는 김영만 군의 풍년가 한번 들어봅시다.
좋죠.
예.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삼천리 강산으로 풍년이 왔네. 흥지화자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청년 춘삼월에 꽃구경을 가세. 올해에도 풍년 또 내년에도 풍년 년년 풍년 들어 지화자다 좋다.
하늘을 뚫고 하늘을 건너서 뻗어가는 저국에 눈부신 새 아침에 살아서 움직이는 장엄한 고속도로 환히 동이 트는 건설의 새 아침에 달려라 힘차게 즐거운 하이웨이. 이 길은 꿈의 길, 이 길은 번영의 길. 진달래 피고 새가 울면은 두고두고 그리운 사랑 잊지 못해서 찾아오는 길, 그리워서 찾아오는 길. 꽃잎에 입 맞추며 사랑을 주고받았지. 지금은 어디 갔나 그 시절 그리워지네. 꽃이 피면은 돌아와줘요. 새가 우는 오솔길로. 꽃잎에 입 맞추며 사랑을 속삭여줘요. 사랑을 속삭여.
이거 가만, 가만.
손으로 펀치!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응원단 여러분, 응원단 여러분 얘기 들어보세요. 얘기 들어보세요. 이렇게 각자가 따로 분산돼서 응원한댔자 순수가 흥도 안 날 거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래가지고 무슨 응원이 됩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다 같이 똑같이 힘을 합해서 말하자면 이제 내가 리더다, 내가 앞장서는 사람이다 하면 나를 따라서 똑같이 해야 선수도 힘겹게 뛸 거고 그러지.
자, 이분을 따라야 된대요.
네, 힘겹게.
따라요.
왜래, 왜래?
딸내매
그러니까, 에, 다, 그러니까 힘을 합해서, 힘을 합해서 응원하자고 해요.
따라라 이거죠?
왜래요? 어.
따르라고요.
아니, 여기 서 있어요. 다 같이 서 있어요. 그러니까 각자가 분산되지 말고 응원해도 힘 합해서 중점적으로 하자고 해요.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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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중점이다!
그런 뜻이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말하자면 이제 박수 친다 하더라도, 그 말하자면 이제 내가 앞장선 사람이다. 그 앞장선 사람 그,
이 사람은 맨날 앞장 얘기만 해. 어떡해?
하하. 이게 삼살질 박수다. 그러면 시작! 자, 자, 자. 왜 안 해? 왜 안 해? 왜, 왜 몸만 흔들어? 왜 몸만 흔들어?
그 여럿이 치는데 하나 좀 안 치면 어때? 그게 안 된다고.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안 돼. 시작! 파이팅!
파이팅!
봐봐, 우리 순수가 얼마나 잘 뜁니까?
벌써 없어졌구나, 뛰어서.
<laughs> 없었네?
그 고개 넘어갔어.
넘어갔어요? 봐봐요. 이래야 된다는 얘기 아시겠죠?
알아요. 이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았죠?
네.
자, 지금 제가 얘기한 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다. 네, 압니다. 네.
네.
힘을 합쳐야 된다.
네.
네.
뭘 한 가지 하더라도,
결국 국민 총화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아주 알기 쉽게 제가 비유를 했습니다만은, 아, 저 김종구 씨가 나와 계시네요.
네, 네. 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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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김정우 씨 좀 뵙겠습니다.
네, 잘 아시죠, 여러분들? 반세기 동안 인기를 지속하고 있는 김종구 씨 나와 계십니다. 어서 나오세요.
어떻습니까, 요즘에?
안녕하십니까. 김정구입니다. 참 오늘의 이 잔치는 가슴이 터져오를 수 있는 감격스러운 잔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의 우리들의 입장은 생사의 기로에 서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바이옵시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아차 실수만 하면 천양한양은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네, 그 어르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에, 제가 여러 번 거듭 말씀드리자마는 우리가 에, 한데 뭉쳐서, 네, 에, 우리 앞장선 사람들의 그 뒤를 따라서 다 같이 힘을 합한다면 무서울 거 하나도 없다고 봅니다.
그러면 그렇지. 예, 예,
네,
예, 어르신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어떻습니까? 노래 한 곡.
네, 이왕 나온 김에 역시 여러분 잘 아시는 노래로서 대한팔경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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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노래 한마디 불러보겠습니다.
예, 대한팔경!
들려주십시오.
예, 금강산 일만 이천 복마다 귀함이요 한라산 높고 높아 새를 떠났구나. 에루 좋구나 좋다 대야 좋구나 좋다 이강산 좋을시고 이강산 좋을시고.
팔도강산 졸시고 딸 찾아 백리길 팔도강산을 쌓고 아들 찾아 천리길. 에야 대야 우리 강산 얼씨구 에야 대야 우리 살림 절시구 잘 살고 못 사는 게 팔자 많은데 아니더라. 잘 살고 못 사는 게 마음 먹기 달렸더라. 들이 팔도강산 좋구나 좋다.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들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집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이미자 씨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이미자 씨는 이 공연 관계로 참 시골에도 자주 내려가셔서 새마을 사업하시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어떻습니까? 보시고.
네, 감개가 무량합니다. 그 좁았던 길이 넓어지고 편편해지고 자동차들이 우선 잘 다닐 수 있고 교통도 편리해졌지만 그 정신력을 살려서 굳건히 그 노력을 아끼지 말고 좀 더 더 좋은 새마을을 만들어 주셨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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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고 이제, 에, 용두사미 되지 말고 끝까지 계속 밀고 나갔으면 좋겠죠?
그렇죠. 네.
네, 아마 그렇게 돼야 할 겁니다. 어떻습니까? 네, 나오셨는데 노래 한 곡 더 부탁하겠는데 무슨 노래로?
네, 낭주골 처녀 불러보겠습니다.
낭주걸처녀?
네. 월출산 신령님께 소원 빌었네. 천왕봉 바라보며 사랑을 했네. 금이로 돌아오마 떠난 그님을 오늘도 기다리는 낭주골 처녀. 노을 지면 오시려나 달이 뜨면 오시려나 때가 되면 오시겠지. 금이 환영하시겠지. 조수동 봄바위에 이름 새겼네. 영원히
변치 말자 맹세를 했네. 평당리 나를 빼러 오실 그님을 담장하고 기다리는 낭주골 처녀. 노을 지면 오시려나 달이 뜨면 오시려나 때가 되면 오시겠지. 금이 환영하시겠지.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일을 해보세, 일을 해보세. 우리도 한번 일을 해보세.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뛰어가보세, 뛰어가보세, 우리도 한번 뛰어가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